오호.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laughs> 언니, 내가 두 번째 거.
아, 네가 두 번째 갈래?
응. 어디 갔어?
이것도 접시인가? 이걸로도 맑아지나? 궁금하네. 아, 이건 접시가 아니구나. 그다음에 또 새우네.
아니.
왜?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아니, 내가 뭘 안 놨지?
아, 고기. 새우!
내 새우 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어. 아, 이런. 아, 이런. 아, 이런. 이번 건 망했네.
아니야. 그 다음에 고기 하고 있고 고기. 여기 위에 접시 하나 있는데.
어허.
새우, 난 고기.
고기, 고기. 될까 모르겠네.
해야 되는데.
있어요. 위에. 안 보이는구나. 될 것 같은데? 아, 나 바로 불 꺼져버렸어. 아.
와, 잘했어.
어?
와!
됐네? 오, 대박.
와! 와, 우리 이럴 수 있어? 그런데?
이거는 과일이고.
저 버튼이 뭘까? 눌러보자. 아,
아하.
내 손에 이 생선은 뭐지?
내가 너한테 과일하고 던져줘야, 아, 여기도 있구나. 이거 못 봤다. 접시를 완전 갖다 놔야겠네, 이쪽에다.
잠깐만.
밥도 해야 돼요. 아, 저 버튼 눌러주라. 밥 하려면은, 아, 이거 오렌지 꺼내고, 밥도 꺼내고 하려면은,
저 설거지가 저기 이동을 해야지 설거지가 나오네.
아, 그랬어? 젠장. 아하.
응? 설거지를. <laughs> 여기선 안 되나? 안 되네. 꼼시가 안 되네.
응.
이거랑, 이거랑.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밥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오렌지도 꺼내야 되고. 밥, 밥, 띠라라.
네? 밥이요? 밥 드려요.
오렌지 꺼내고, 밥 꺼내놓고, 다시 설거지통에 담아놓고, 그 다음에 오렌지 하나 더 꺼내놓고, 저거 눌러야겠다. 그 다음에 밥,
언니가 재료 조달을 해주시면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썰게요.
밥, 설거지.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만. 김인가?
몰라요. 밥 아니에요.
아니, 여기 접시 있어. 많어.
감사해요.
걱정하지 마. 그 다음에, 오렌지. 오렌지 하나 더 필요해. 꺼져!
복숭아요.
마저 누를게요.
예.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니, 포도네? 아이고, 바보.
그 다음에,
오렌지, 복숭아. 그 다음에 포도. 그 다음에 복숭아. <laughs>
큰일 났다. 되겠나, 이거.
되겠다. 여기 접시 하나만요. 네.
밥은 있거든?
네.
생선만 썰어가지고 가면 돼.
네.
다시마도 여기 있어.
네.
내려놔, 내려놔, 제발! 부탁이야! 나갔어.
<laughs> 나간 거 맞아. <laughs> 뭐야, 이거.
수고이!
<laughs> 이거 뭐죠?
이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불하고, 이번에는 뭐지?
재료가요. <laughs> 응.
양쪽에 두 개씩 있는데? 너랑 나랑 엄청 던져줘야겠다. 썰어서.
응. 난 여기에.
내가 이거 썰어서 너한테 이거 던져주고.
응.
넌 고기니까 거기다 고기 넣고 나는 새우를 넣어야겠다.
응.
나한테도 내 쪽에 면 하나 던져줘요.
응.
이렇게 하고, 새우 하나 썰어놓고,
나는 또 새우. 새우 하나만 던져줄래요? 어? 썰었네.
하고, 나한테 있어.
청경채가 어딨죠? 자기는 고기죠?
응.
고기랑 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쪽 아니, 이쪽 아닙니다. 저기요.
저쪽 맞아요.
아니요. 거기 왜 동서잡힌 긴 데로도 가십니까? <laughs> 위로 가시면 되는데.
어떡해요? 난 위로 안 가죠.
어?
난 위로 안 가죠.
아, 그렇구나.
자기가 저 옆으로 가야 돼요.
난 위아래로 다 되는구나. 아, 이거 너무 어렵겠는데?
좋겠다. 세상 좋겠다.
하루 종일 걸리겠는데?
세상.
이러면 내가 고기를 썰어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
<laughs> 저 볼이라도 담아서 어떻게 있어야 되나봐.
응.
자기 나 여기 뭐야? 청경채?
어.
응.
응.
이 볼을 해야 되겠네.
나는 새우새우네.
아이고, 어휴. 어디 부스터도 안 써져, 이거. 그 다음에,
아야. 야, 청경채. 내 거 다 됐다.
응.
설거지 좀 가져와줘.
예.
그다음에 나는 고기 하나랑, 새우 할 테니까 너는 고기 해.
예.
면 하나만 던져주시고.
예.
응. 이건 내가 할게, 설거지.
무슨 일인가요? 이렇게 하고? 나 고기인가요?
네.
와, 나 장난 아니구나, <laughs> 이거.
아, 위아래로 움직이면 좋은데, 어쩔?
맞다.
아, 진짜 고기.
자기는 새우.
네, 새우. 새우. 난 청경채니까 청경채 내가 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나는 고기. 청경채.
막판에 꺼지냐, 이 불로마.
불로마.
다음에 너는 고기고, 고기, 고기.
자기는 고기 고기.
연두요? 접시 여기 있어요.
그리고
와, 이상한 나비 날아다녀.
난 새우 청경채.
난 고기, 고기다.
아이, 불이 바뀌었나?
고기 내가 가면 돼.
나 뭐야? 이게 뭐야? 자기야.
왜? 너 맞아. 왜? 뭐, 어.
나 맞아요? 어, 큰일 날 뻔했어. 우와!
성공했어? <laughs>
서로 막 던져줄 수도 없나?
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응.
어, 얘가 가운데로 오면,
이렇게 하고.
오렌지.
완전 웃겨. 아이고.
복숭아지.
어, 맞아요. 아이, 이거 가다 말아 또. 이렇게 하고 밥을 해야 되네. 아, 호박이야.
내가 썰었어.
아우, 고마워요.
아이, 새끼. 미안해, 친구야.
저요?
널 좀 밀게.
<laughs>
<laughs> 영놈이가 자꾸 길막을 해서. 응, 복숭아, 오렌지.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들 다 잊는다 해도 다시마 어딨지? 와, 저 아래 있네.
다시마. 응.
밥도 좀 넣어놔야겠다. 아, 용놈아! 그 다음에, 포도.
용노마.
아.
오렌지?
아. 일단 밥 2개고, 생선. 생선 2개.
네, 다시마 던져줄게요.
어. 아!
아유, 안 돼.
아.
아유, 안 돼. <laughs>
야, 이거. 그대를.
다음 뭐죠?
오렌지, 복숭아, 거시기.
거시기. 오. 그 다음에 포도복숭아.
과일 썰어.
응.
안 된다, 시간 안 된다. 너 또 됐을 것 같은 기분인데?
어. 아, 역시, 아, 고였죠.
야하!
고대생물. 서로 막 던져줄 수도 없나?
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응.
어, 얘가 가운데로 오면.
이렇게 하고.
오렌지.
완전 웃겨. 아이고.
복숭아지.
어, 맞아요. 아이, 뭐 가다 말아 또. 이렇게 하고, 밥을 해야 되네. 아, 호박이야.
내가 썰었어.
아우, 고마워요.
아이, 새끼. 미안해, 친구야.
저요?
널 좀 밀게.
<laughs>
<laughs> 영놈이가 자꾸 길막을 해서. 응, 복숭아, 오렌지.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들 다 잊는다 해도.
다시마 어딨지? 와, 저 아래 있네.
다시마. 응.
밥도 좀 넣어놔야겠다. 아, 용놈아! 그 다음에 포도.
용노마.
아.
오렌지?
아. 그다음에 밥 2개고, 생선. 생선 2개.
네, 다시마 던져줄게요.
어. 아!
아유, 안 돼.
아.
아유, 안 돼.
야, 이거. 그대를.
그 다음 뭐죠?
오렌지, 복숭아, 거시기.
거시기. 오. 그 다음에 포도복숭아.
과일 썰어.
응.
안 된다, 시간 안 된다. 근데 또 됐을 것 같은 기분인데?
어. 아, 역시, 아, 고였죠.
야하!
고대 생물. 아니면, 찜기를 이렇게 밖에다가 이렇게 놓을까?
어차피 들어가야 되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준비된 거를 여기다 볼에다 하면은, 자기는?
네, 저는 대충 준비 끝났습니다.
응. 이거 뭐야?
당근, 생선, 생선.
응. 그러면?
생선은 막 그냥 바로 찌면 되잖아.
그쵸. 이렇게 놓고, 이것도 이렇게 놓고,
이것도 내가 넣어가서 이렇게 하면,
네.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재료를 웬만하면 이렇게 가져갈까? 이쪽으로? 이렇게 놓을까? 나도 몰라. 그냥 해보는 거야.
그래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다음에 고기, 고기.
에이, 몰라. 그냥 해.
당근 하나만 주세요. 아, 저기 있다. 눌러주면 되겠다. 2개 믹스 됐거든, 2개?
어, 미안해요. 응.
고기 2개. 그
네.
다음에 고기 하나 더.
아, 그 사이에 언니는 설거지를 해줘야 되는구나.
3개 빼고, 이거 빼고, 그럼 누르고 내가 설거지를 할게.
이거 버렸으면 좋겠다, 진짜. 저 볼은.
볼?
어.
볼 저 위에다 버려질 것 같아, 근데.
여기다 버려볼까? 안 버려져. 아, 나도 버려졌어.
고기 하나 남았어. 야, 기다리고 있었냐, 나쁜 놈아?
그러면 이 사이에 내가 설거지하고
용식이고. 다음에 당근. 당근. 다 했다.
당근,
아, 당근 하나 버려버렸어. 그다음에 고기.
고기
다음에, 야, 다 됐고.
이렇게 하고 접시 저쪽에 하나 있네.
쏘세요!
이 돼지가. 우, 우. 이제 생선.
생선 여기 그냥 2개 썰어놨거든.
응.
이거 바로 2개 더. 내가 설거지 할게. 저쪽으로 옮겨놔줘. 그 다음에 당근.
응.
당근 하나에, 잠깐만. 아, 시간이 없다.
잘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와!
넘었어? 어.
오!
<laughs>
대박! 우리 소리 없이 강했어.